현재 한국은 장마철에 접어들었거나 곧 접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2025년 장마 예상 및 특징, 기상청 발표 기준. 제주도 6월 12일경 장마에 돌입했습니다. 중부지방 6월 19일 오후부터 장마철에 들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남부지방 6월 20일경 장마철에 들어설 것으로 전망됩니다. 참고, 기상청은 2009년부터 장마 시작일과 종료일을 공식적으로 발표하지 않고 장마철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이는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과거처럼 장마전선이 남쪽에서 북쪽으로 천천히 이동하며 전국에 비를 뿌리는 전형적인 형태가 점차 사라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장마철이라고 해서 매일 비가 오는 것은 아닙니다. 중부지방의 경우 평년 장마철은 평균 31.5일이지만 실제 강수일은 17.7일에 불과합니다. 지역 간 강수량 편차가 매우 클 수 있습니다. 정체전선 장마전선의 특성상 좁고 긴 띠 형태로 형성되어 특정 지역에 집중호우가 쏟아질 수 있습니다. 올해 여름 날씨 전망, 기상청. 평년보다 기온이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장마도 예년보다 심할 것으로 예측됩니다. 강수량이 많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장마 기간 동안 갑작스러운 폭우나 지역적인 강수량 편차에 대비하여 기상청의 최신 예보를 자주 확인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